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자, one, two, three, four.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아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Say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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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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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아멘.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주의 말씀 온 세상 창조하셨네. 주의 말씀 영원한 약속 주셨네. 주를 떠난 죄인을 구하시네. 주님께로 인도하네. 주의 말씀 이 땅에 내려오셨네. 하나님이 온전한 사람 되었네. 신실하신 약속을 이루시려 십자가에서 죽으셨네. 나는 믿네 하나님의 말씀, 나는 믿네 예수 그리스도. 주의 말씀 삶의 빛이 되어 언제나 인도하시네. 주의 말씀 온 세상 창조하셨네. 주의 말씀 영원한 약속 주셨네. 주를 떠난 죄인을 구하시네. 주님께로 인도하네. 주의 말씀 이 땅에 내려오셨네. 하나님이 온전한 사람 되었네. 신실하신 약속을 이루시려 십자가에서 죽으셨네. 나는 믿네 하나님의 말씀, 나는 믿네 예수 그리스도. 주의 말씀 삶의 빛이 되어 언제나 인도하시네. 나는 믿네 하나님의 말씀, 나는 믿네 예수 그리스도. 주의 말씀 삶의 빛이 되어 언제나 인도하시네. 나는 믿네 하나님의 말씀, 나는 믿네 예수 그리스도. 주의 말씀 삶의 빛이 되어 언제나 인도하시네. 주의 말씀 삶의 빛이 되어 언제나 인도하시네.
히즈쇼 바이블 chant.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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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
생명이니 나로 말미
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다 외웠다.
우리 예꿈 초등부 친구들 한 주간 동안 hi hi. 자, 우리 친구들 지난 시간에는 우리 친구들과 함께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배웠던 거 기억하고 있지요. 우리는 지금까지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출애굽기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말씀을 계속해서 나누고 있어요. 자, 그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 다시 한번 되짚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창세기에서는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약속하시는 하나님에 대해 말씀을 나누었어요. 그리고 이삭과 야곱에게 계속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들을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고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분의, 또 하나님의 계획대로 그것을 성취해 가시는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우리는 계속해서 말씀을 통해서 배워왔죠. 이제 출애굽기에 들어서서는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모세를 통해 구출해 내시는 구원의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배웠어요. 그리고 광야에서는 하나님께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배웠어요. 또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나누었죠.
그러고 보니까 우리 친구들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출애굽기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이 어떠신 분이신지에 대한 말씀을 나누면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쑥쑥 자라났을 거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말씀을 통해서 점점점 자라 하나님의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렇게 광야 생활을 통하여 하나님을 경험하며 하나님이 어떠신 분이신지에 대한 것들을 점점 알아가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보이지 않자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저버린 그런 이야기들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오게 돼요. 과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그 믿음을 나타나지 못하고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을 지키지 않았는지에 대한 것들을 오늘은 좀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되짚어보는 그런 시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럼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자, 준비되었지요? 자, 그럼 말씀 속으로 다 함께 출발!
자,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일 절부터 전도사님과 함께 한 절씩 읽어보도록 할게요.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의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모든 백성이 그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아론에게로 가져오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아론이 보고 그 앞에 제단을 쌓고 이에 아론이 공포하여 이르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이니라 하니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아멘. 자, 오늘의 말씀은 금송아지를 만들었어요 라는 말씀의 제목이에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내산이라는 곳에 도착해서 거기에 장막을 치고 지내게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는 이제 하나님께 율법을 받기 위하여 시내산으로 올라가게 되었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무려 사십 일 동안 하나님과 함께 지내고 있게 되었어요. 이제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며칠이 지나도 산에 올라간 모세가 내려오지 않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수군거리기 시작했어요. 어? 모세가 산에 올라갔는데 왜 이렇게 내려오지 않지? 혹시 죽은 건 아닐까? 도대체 모세는 어떻게 된 거야? 어, 우리 이러다가 여기 광야에서 죽게 되는 거 아닐까요? 사람들은 이렇게 두려움에 떨기 시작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누구를 찾아갔냐면 바로 모세의 형 아론을 찾아갔어요. 도대체 시내산으로 올라간 모세는 왜 내려오지 않는 겁니까? 혹시 그곳에서 죽은 건 아닙니까? 이제 우리를 위하여 우리가 예배할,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어주세요. 라고 아론에게 이야기를 하였답니다. 이 말을 들은 아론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였어요. 그럼 당신들은 당신들의 가지고 있는 금고리를 내게로 가지고 오시오. 내가 그것을 녹여서 당신들이 예배할 수 있는 신을 만들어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겠소. 라고 이야기를 하였답니다. 아, 도대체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또 광야에서 그들을 먹이시고 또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가 당장 눈에 보이지 않자 그들이 애굽에서 생활했던 것처럼, 그렇게 우상을 섬겼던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을 떠난 삶을 살던 옛 모습으로 돌아가서 다시 자신들이 예배할, 자신들이 믿고 의지할 다른 하나님을 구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드디어 그 금고리를 녹여서 송아지의 형상을 만든 그런 우상이 만들어졌어요. 와, 우리를 인도할 신이다! 우리의 신에게 경배하자! 사람들은 그 송아지 형상으로 만들어진 우상에게 절하며 그것을 찬양하기 시작했어요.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는 것들, 우리는 이것을 바로 우상이라고 이야기를 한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소중하게 여기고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도 않는다고 하여서 송아지의 형상으로 만든 그 우상을 향하여 자신들이 예배할 신이다, 자신들이 찬양할 신이다 라고 경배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답니다.
자, 우리 예꿈 초등부 친구들 오늘 말씀을 어, 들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아, 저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저런 모습을 보이지? 도대체 왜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다른 헛된 우상을 섬기고 그래? 나는 절대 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렇게 헛된 것들을 절하거나 헛된 것들을 예배하지 않을 거야. 우상을 결코 섬기지 않을 거야. 왜냐하면 나는 송아지 형상에 절하지 않았거든. 난 송아지 형상을 만들지 않았거든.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혹시 있지는 않나요? 네, 맞아요. 우리 친구들은 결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송아지 우상을 만들지도 않았고 또 송아지 우상에 절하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정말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상을 섬기지 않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 맞을까요? 아까 전도사님이 우상이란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 그것이 우상이라고 이야기를 하였답니다. 그러면 우리 마음속에, 지금 내 마음속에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들은 없, 없나요? 예배를 드려야 하는데 나는 지금 드라마를 봐야 해. 예배를 드려야 하는데 나는 지금 시험 공부를 해야 해. 예배를 드려야 하는데 나는 내가 좋아하는 친구를 만나야 돼. 그래서 아예 예배는 조금 이따 드릴래요. 에이, 지금 말씀을 읽어야 되는데요. 그건 조금 이따 할래요. 나 지금 게임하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나 지금 친구를 만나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따가 온라인 예배는 이따가 시간 맞춰놓고 저녁에, 오늘 저녁이라도 드리면 되잖아요. 아니면 내일 드려도 되잖아요. 라고 혹시 우리 친구들 그런 모습을 보이지는 않았나요? 만약 우리가 우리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보다 다른 것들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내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마음의 중심에 놓았다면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렇게 우상을 섬기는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거랑 똑같다라고 생각해야 할 거예요. 사랑하는 예꿈 초등부 친구들, 전도사님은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자신은 정말 하나님만을 섬기고 살아가고 있는지, 정말 하나님만을 예배하며 살아가는 그런 참된 예배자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돌아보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원하시는 삶은 하나님을 제일로 여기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잊지 않고 하나님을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예꿈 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다음 한 주간 만날 때까지 우리 친구들 모두 그렇게 승리하며 또 하나님을 제일로 마음속에 두고 하나님을 소중히 여기는 삶을 살아가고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럼 다음 주에 만날 때까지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안녕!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어허, 어허, 어허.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